네, 이제까지 에이아이 응용학과 이웅희 교수님 만나봤습니다. 어, 피어나 라디오 세 번째 어, 아, 잠깐만.
피어나라.
액션.
안녕하세요. 피어나라. 와.
액션.
그러면 교수님께서 추천해주신 스테이시의 테디베어와 파이 와.
아닙니다.
했었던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
학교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배워야 될 학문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부분에 좀 더 시간을 투자하는 게 오히려 더 어, 좋지 않을까, 저의 어, 작은 소견을 좀 드립니다.
아, 정말 현명한 답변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.
<laughs> 네.
그 교수님의 진심 어린 답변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미래모빌리티 학과 이용 <laughs>
아, 나 너무 싫어.
아, 왜 웃는데? 아, 네가 웃어서.
너무 싫어.
그러면 이제 교수님의 추천곡을 들으면서 이번 라디오를 마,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저도 이제 소모임과 멘토링으로 비교과를 채우고 있는데요. 이제 English Lounge에 가서 한번 영어 관련해서 소, 그 비교과를 채워보고 한번
한번 꾸미분이래. 어, 한번.
벌써 마지막 라디오라니 시원 섭섭한 감정이 드는데요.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피어나 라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